네, 안녕하세요. 청화신당입니다. 청화가 그 일정이 그 5월 단오 일정 뭐 이런 것 때문에 바쁜 관계로 빨리빨리 여러분들한테 올려드렸어야 되는데 6월이 시작되고 또 영상을 이렇게 찍게 돼서 좀 송구하다는 말씀 먼저 드립니다. 을사년 양력 6월 말띠는 좀 어떨 것인가. 자, 이상하게 급격히 6월 달부터는 나라 운기도 바뀌고, 물론 대통령 선거도 있고 새로운 정부가 출현을 하고 그래서인 이유도 있겠고, 또 천기적인 면에서 모든 사람의 기운이 조금 바뀌는 듯한 그런 기운을 산천을 향해 기도를 다니면서 많이 느낍니다. 더불어서 말띠가 작년, 올, 내년까지 급격히 좋을 띠가 분명하고요. 상승의 기운이 들어오는데 바야흐로 양력 6월달은 말띠에게는 부스터를 다는 느낌이다. 원래 달리고 있던 말이 추진력이 어마무시해지는 어떤 시기가 분명히 6월이라 소리가 나오고요. 우리 무가의 그런 그 말들이 있는데요. 어떤 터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업터에 앉고 복터에 앉으면 개를 키우면 사냥개가 되고 닭을 키우면 봉황이 되고 이런 터가 있다는 그 텃대감 놀면서 그런 그 공수들이 있는데요. 이런 공수들이 말 그대로 지금 말띠에게 해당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띠 여러분들이 이성을 만나면 연인으로밖에 발전할 수가 없는 시기, 동성을 만난다고 해도 나를 돕는 사람, 나에게 힘을 주는 사람, 힘을 보탤 사람, 사람을 만나면 말 그대로 귀인을 만날 수전. 내가 돈을 번다고 하는 것 같으면 천금을 내 품 안에 끌어들이고 내 안방으로 끌어들이라 하는 운. 그리고 길을 가다가 말 그대로 그냥 잠깐 멈춰서 쉬는데 내 발 앞에 금덩어리가 떨어져 있는 수. 뭐 이런 식으로 느껴지고요. 아픈 분이 있다면 병득 쾌차한다 소리가 나오고, 건강한 분들은 더 건강해진다는 소리가 나오고, 이게 지금 6월을 기점으로 연중 우리가 사사분기로 나누는 게 아니고 상반기 하반기 이렇게 딱 나눴을 때 이제 바야흐로 하반기로 접어드는 시점이다. 그런 부분에서 말띠는 거침이 없다 소리가 나와요. 어쨌든 말띠도 결국은 제일 먼저 들어오는 건 귀인입니다. 나를 도울 사람을 만난다. 그런 귀인 발복이 강하게 들어오고, 갑진년, 을사년, 양해에 대박이 날띠로 분명히 청화신당에서 선정이 됐는데 말띠가 선생님은 좋다고 하시는데 저는 별로 좋은 게 없어요. 이런 분들 분명히 계시죠. 그런 분들 좀 상담을 해보시라고 권해드렸고요.
더불어서 정말 이런 그 갑진년에 들어오는 운, 을사년에 들어오는 운이 내가 거머쥐기는 했는데 내 품 안에 끌어들이질 못했다. 말 그대로 내가 바깥에서 황금 덩어리를 주었는데 그걸 내 것으로 만들지 못했다. 그런 수라면 이제 을사년 하반기부터 내년 수에는 그 황금 덩어리를 내 집안으로 끌어들이고 결국은 내 재산으로 종지부를 찍고 완성을 시키는 시기가 왔다. 그 초입이 6월이라 소리가 나오고요. 어쨌든 청하가 말띠분들이 애정운도 좋아, 건강운도 좋아, 금전운도 좋아, 문서운도 좋아, 합격운도 좋아, 뭐 이렇게 말이 나오는데 그중 으뜸은 무엇이냐? 결국은 사람이다 소리가 나와요. 사람의 귀인자리가 반드시 들어올 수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사람이 귀인인지를 알아볼 수 있어야 하는 게 관건이죠. 근데 운이라는 건 그렇습니다. 내가 이 사람이 귀인인지 악인인지 모르는데 호감이 가서 그 사람하고 친하게 지냈어. 그게 운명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 사람이 반드시 나에게 귀인으로 발복할 수 있다. 이런 말씀 꼭 드리고요. 5월 단오 촛불 행사도 마무리 잘 됐습니다. 여러분들도 6월 놓치셨다면 6월 유두의 촛불 행사 여러분들 참여하시고 이 복 받아가시라고 청하가 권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